네, 삼백 페이지 삼백오십육 조 시작된 단어가 저당권자는 돼 있습니다. 채무자 또는 제삼자가 점유를 뭐하지 않고 이전하지 아니하고 채무 담보로 제공한 부동산에 대해서 다른 채권자보다 자기 채권 뭐 받을 권리? 네, 예, 토지가 있습니다. 토지가. 네, 일필지가 있는데 이걸 이제 등기부에 갑구에, 네, 갑이 이제 무슨 자다? 소유권으로 기재가 돼 있습니다. 이때 갑이 이 토지를 예, 담보로 제공해서, 뭐로 제공해서? 담보로 제공해서 뭐 받을 수 있을까? 대출 받을 수 있겠죠. 그럼 대출 해준 누가 있을까요? 사람이 있겠지. 그러면 대출 해준 누구는? 을은 당연히 뭐 하겠습니까? 무슨 구에다가? 을이 자신의 뭐 때문에? 채권 때문에 요 부동산을 뭐로 잡고 있다. 그래서 여기다 적어두라는 게 뭐예요? 저당권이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을은 이제 갑의 명칭이 되면 갑이 뭐가 되고? 저당권 설정자가 되고, 이쪽은 된다면 을은 이 부동산을 뭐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뭐는 갖고 있지만, 이건 갖고 있지만 을이 이 부동산을 뭐 하진 않는다. 네, 점유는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점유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결국은 이 사람이 여전히 뭐 한다는 거예요. 갑은 대출도 받고 부동산을 계속 뭐 하는 거예요? 사용하니까 굉장히 유리한 거죠. 그럼 점유하지 않고 여기 뭐 하고? 그럼 점유하지 않는다, 이에 따라서 무슨 차이가 있느냐 보는 얘기예요, 여기서. 대신 점유는 하지 않지만 나중에 채무자가 돈을 뭐 하지 않으면 경매에서 무슨 변제? 그 삼백오십육 조에서 점유는 하지 않는다. 그러나 무슨 변제는 있다는 걸까? 입장권 있다는 얘기죠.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여기 뭐라 하지 않는다는 거. 그러면 점유하지 않는 것 때문에 어떤 일이 있는가 보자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점유를 하지 않으니까 이 저당권은 반드시 등기 등록된 것만 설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된 거? 등기 등록된 것만 뭐 설정할 수 있다? 저당권 설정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페이지 삼백일 쪽에 맨 꼭대기 위에 저당권 존재는 반드시 뭐다? 등기, 등록에서 공시한다고 그랬죠. 이때 좋은 게 뭐냐면요. 수목 집단. 무슨 집단이요? 네, 수목은 공시가 안 되면, 뭐가 안 되면? 종속 정착물. 아셨어요? 근데 이 수목이 뭐가 되면? 공시를 갖추면 독립정착물. 됐어요? 그러면 공시 방법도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명인 방법도 하지 말라니까. 항상 그부터 먼저 나면 안 되고, 공시할 때는 두 가지야. 법률하고 관습법으로 항상 연습하세요. 뭐라고요? 자, 법률은 임목에 관한 법률이 있죠. 거기서 등기된 임목과 뭐요? 자, 이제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이제. 어, 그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연습을 제대로 했으면 나날이 그게 내 실력이 될 것이고, 처음 습관이 잘못되면 계속 그렇게밖에 안 돼요. 아시세요? 명인 방법은 뭐죠? 명백 인식 방법. 쳐놓고서 새끼줄 또는 철조망 쳐놓고서 거기다가 이름 적어놓는 거 있죠. 소유자가 누구라고 명백하게 인식하는 방법이 뭐야? 명인 방법. 또 나무마다 전부 다 이름을 달아놔. 표찰 달아놓은 경우도 있죠. 그러면 이쪽도 등기된 임목과 이건 뭐야? 명인 방법 있죠. 그러면 여기 이 등기된 임목은 저당권 설정할 수 있어요, 없어요? 뭐가 있으니까. 근데 명인 방법을 통해서는 판자떼기에다가 저당권 있다는 말씀은 되자, 안 되잖아. 그러니까 무슨 방법을 통해서는 위에서부터 관습법 인정되는 명인 방법을 통해서는 소유자가 누구라고 표시할 수는 있어도 뭐는 안 된다. 나중에 이제 문제 풀 때 무슨 방법이 나오면 이 저당권 들어가면 틀린 지문이야. 자, 수목 공시가 뭐죠? 첫 번째, 법률, 등기된 임목과 관습법상 인정되는 무슨 방법? 명인 방법. 그래서 저당권 존재는 반드시 뭐 할 것? 등기, 등록할 것. 됐죠? 자, 두 번째 이야기는, 두 번째 이야기는 어디로 가냐면은 삼백육 쪽 가셔서 몇 쪽이요?
과실이 나와. 뭐가 나온다? 그러면 이 부동산을 갖다가 갑이, 에? 병한테 뭐 해주게 되면, 임대차 하게 되면 여기서 뭐가 나오죠? 차임이 나오죠? 그러면 이 토지는 뭐가 되고 원물이 되고 이 차임은 과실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갑이 가지고 가, 을이 가지고 가. 갑이 가지고 가, 을이 가지고 가. 누가 가져가는 거 아니야? 왜? 뭐라 하지 않으니까. 했잖아요. 아까 유치권자는 점유하다가 뭐가 나오면 과실을 뭐 할 수 있어? 갈 수 있다 그랬지. 그래서 어디다 먼저 충당하고 이자에 충당하고 나머지가 있으면 원벌 점유하고 있었으니까. 근데 저당권자는 뭘 하지 않으니까 가져갈 이유가 없잖아. 아셨어요? 자, 들어갑니다. 삼백오십구 조 저당권 효력은 저당 부동산 압류가 있은 후 저당권 설정자가 그 부동산으로부터 수취한 과실 또는 수취할 수 있는 과실이 뭐한다? 그러면 기준이 뭐예요? 저당, 부동산, 압류, 전은 갑거지. 누구 거예요? 근데 채무자가 뭐 하지 않았어? 저당권 실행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압류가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목적 부동산 뭐예요? 압류, 전은 누구 거고, 점유는 누구 거고, 갑 거죠? 근데 언제 미치는 거예요? 후에 가져가서 먼저 없겠지. 왜 압류전은 못 가져가? 점유를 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밑에 원칙과 예외가 나오죠. 네, 그래서 여기 원칙에 두 번째 과실 수취권은 저당권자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누구한테 있다? 저당권 설정자한테 있는 거야. 뭘 하지 않으니까. 다만 채무자가 뭐 하지 않아서, 이행하지 않아서 목적 부동산을 뭐 하게 되면 압류 후는 저당권자가 가져가도 좋겠죠. 이것도 저당권자가 뭐 하지 않기 때문에, 점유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점유를 하지 않기 때문에, 뭘 하지 않기 때문에, 네, 계속 넘기세요. 삼백십칠 쪽 가보세요.
자, 맨 꼭대기에 저당권에 기인한 무슨 청구권? 네, 삼백칠십 조에서 이백십사 조 파란색, 요건 준용규정이 있죠? 네. 몇 조가 안 보여? 이백십삼 조 밑에 소유물 반환 청구권, 이건 준용하지 않고 밑에 소유물 방해 제거 예방만 준용하죠. 네. 뭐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점유하지 않으니까 저당권자는, 그죠? 저당권 기초로 해서, 그죠? 몇 조는 준용하지 않고 반환은 점유 내놔해요. 몇 조만 준용해요. 이때 이 저당권자랑 같이 노는 친구가 누구예요? 응? 지역권하고 저당권은 점유하지 않는다. 지상권, 전세권은 점유하지. 그리고 점유가 먼저 돌아가는 게 뭐예요? 그래서 물청 얘기가 항상 뭐예요? 이렇게 항상 다 정리가 돼야 돼. 됐어요? 그러니까 뭘 하지 않기 때문에 점유하지 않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이 토지에 어디에요? 이 수목이 있었어요. 뭐가 있다고? 그럼 보통 이게 무슨 정착물이에요? 종속이야. 공시가 안 돼 있으면. 그러면 저당권 효력은 당연히 어디에도 미쳐요? 여기도 미치고 여기도 미치는 거겠죠? 그죠? 그러다 경매가 되면 경락인은 모두 가져가고 다 가져간다는 얘기야. 됐죠? 그럼 저당권 설정되어 있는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이 갑이, 네? 자꾸 이 나무를 뭐예요? 네? 어느 날 가보니까 이 나무가 전부 다 드러나 있어요, 이렇게. 에? 뭐 있다고? 자, 저당권 효력이 미쳐, 안 미쳐? 아니, 아직 토지 있으니까 또 미치겠지. 근데 이제 밤 사이에, 예? 밤 사이에 저, 저기 전부 다 어디로 가 있을까? 병 토지에 전부 다 가서 심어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걸 반출된 수목이라고 하는 거예요. 뭐라고? 자, 반출된 수목. 저당권 효력이 미칠까, 안 미칠까? 아니, 미쳐, 미쳐? 뭘 미쳐? 미치기는 안 미치지.
여기 있을 때만 뭐 하는 거예요? 반출된 수목에는 효력이 뭐야? 안 미쳐. 이때 저당권자께서, 누구께서? 저당권자께서, 예? 네, 반출된 수목 반환을 청구할 수 있냐 말이에요. 나무를 자꾸 자르면 가서 뭐라고 해야 돼요? 네? 하지 말어. 예? 벌채, 뭐는 요구할 수 있어도 벌채, 중지, 이건 요구할 가능성은 있어도, 그죠? 무슨 수목을? 반출된 수목을 뭐 해달라? 반환 요구할 수는 없지 않을까? 이게 뭐고? 방해 제거고, 이건 뭐다? 아, 반환이잖아. 뭐는 가능해도 이거는 안 된다는 얘기지. 이 사람은 이 자체를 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는 요구해도 벌채 중지는 가능해도 뭐요? 반출 수목 달랄 수는 없죠. 이때 이제 을은, 을은 이렇게 하면 돼. 갑한테, 에? 너 좋은 말 할 때, 뭐 할 때? 이거 다시 도로 갖다 놔. 요구할 수 있다 없다? 아니, 을이 누구한테? 갑한테 네가 갖다 놨으니까 도로 뭐하라? 도로 뭐야? 원상 복구해. 에? 만약 이것이 안 되면, 네? 다른 담보 보충해. 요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 가능하겠지. 다시 벌채 중지가 가능했는데 반출 수목은 달랄 수 없겠지. 그러나 이 사람은 이 사람한테 뭐가 있으니까, 귀책 사유가 있으니까 이 수목을 도로 뭐하고 원상 복구해라. 이것이 안 되면 다른 것 보충하라고 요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게 맨 밑에 담보물 보충 청구권. 저당물 뭐예요? 밑에 보충 있어요 없어요? 저당권 설정자 책임 있는 사유로 저당물 가액이 뭐였다? 현저히 감소된 때 저당권자는 설정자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그걸 원상 회복하든지 아니면 뭐요? 상당한 담보 제공 뭐 할 수 있어요? 청구할 수 있죠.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 저당권자는 네? 벌채 중지는 가능했지.
네.
벌채 중지 동그라미지.
네.
근데 반출 수목은 아니 점유한 적이 없잖아. 대신 뭐 할 수 있어요? 그거 원상 회복 아니면 다른 거 갖고 와. 담보물 보충. 그러니까 비록 뭐는 없지만 반환은 없지만 어떻게 들어간다? 원상 복권 네가 해. 잘못 있을 때 아니면 뭐야? 다른 담보를 다시 보충하라. 그 제목이 뭐죠? 담보물 보충 청구권 들어갈 수 있다는 것. 자, 수목이 있어요. 효력이 미쳤어요. 그럼 뭐는 되지만 벌채 중지 그건 가능하겠지만 뭐는 안 된다. 반출, 수목, 반환은 안 되지. 하지만 설정자한테 뭐가 있으면 잘못이 있으면 어떻게? 원상 회복하든지 아니면 다른 거 갖고 와라. 아시겠어요?
네.
그럼 제가 뭐 가지고 시-, 설명드린 거예요? 저당권자는 뭐 하지 않는다. 또 여러분들이 점유하지 않기 때문에 경락대금 들어가서 무슨 대금 들어가서? 네, 저당물 보전비용 뽑아올 수 있을까 없을까? 저당권자는 피담보 채권 범위에 저당물 보전비용 뽑아올 수 있을까 없을까? 없지. 왜? 뭐 하지 않아서? 다 뭐 때문에 얘기하는 거야 지금 제가? 아까 유치권은 뭐가 생명이고 여기는 점유를 하지 않았어. 이런 특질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본권을 공부하지만 그 밑에서 뭐가? 이 깡패가 돌아다니잖아. 점유. 이거 근본이 없는 거 아니야? 이게 돌아다니면서 온갖 휘젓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뭔가 이렇게 아 점유 가지고 이런 특질이 있고 점유가 없으니까 이런 특질이 이렇게 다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물권법은 딱 뭐만 딱 깨치고 있으면 웬만한 문제는 안 틀려요. 됐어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이상 했다가 욕먹을 것 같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